시한부 종말론은 어제 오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시한부 종말론은 어떤 이단에서 시작되었을까요? 첫째, 미국 안식교가 1884년 종말이 온다고 주장했습니다. 종말이 오지 않자 예수님이 지성소에 들어가고 우리를 조사하고 심판한다고 말을 바꾸었습니다. 둘째, 여호와의 증인 1914년 세계대전이 있을 때 시한부 종말론을 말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교회는 1988년에 종말이 온다. 1999년, 2012년 종말이 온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연도를 틀렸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시한부 종말론을 주장하며 가출 조장, 이혼 조장하였습니다. 이 내용으로 백시연 기자분이 고등법원 그리고 대법원까지 가서 투쟁을 했는데요. 법원에서는 가출 조장과 이혼 조장한다고 판결문으로 작성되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의 교회는 이단이라고 아주 사악한 집단이라고 명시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이런 내용이 거짓이라고 한다면 고등법원, 대법원 판결문을 보시면 됩니다. 넷째, 다미 선교회가 1992년 시한부 종말을 말했습니다. 다섯째, 데이비드 차가 2020년 이후 시한부 종말론을 말했습니다. 여섯째, 김영현도 2030년에 휴거가 있고 7년 대환란이 온다고 했습니다. 이런 이단들이 시한부 종말론을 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런 시한부 종말론은 가정을 버리고 전 재산을 버리고 교회에 더 집중하게 합니다. 일곱째, 신사도 교회는 시한부 종말론을 게다가 음모론을 말합니다. 이렇게 할 때 교회 중심으로 되고 교회는 중세 면죄부를 판매하며 돈을 벌듯 돈을 긁어 모을 수 있습니다. 신사도 혹 극단적 종말론자는 면죄부도 필요 없이 재산을 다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장님이 짧은 시간 10만 명을 모았습니다. 그 당시 250여 개 교회가 같이 휴거가 진짜라며 일치단결하여 사람들을 세뇌시켰습니다. 신사도는 단순 시한부 종말론에 음모론을 조장하고 게다가 직통계시로 사람들을 가스라이팅합니다. 삼박자, 즉 시한부 종말론, 음모론, 그리고 직통계시로 추종자들을 빠져나가지 못하게 합니다. 데이비드 차는 거짓 사도로, 선지자로, 자신의 삶으로 증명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여전히 통일교 문성명, JMS 정명석을 여전히 따르듯 데이비드 차를 따릅니다. 그래도 데이비드 차는 지금 진퇴양난이라 앞으로도 크게 힘을 쓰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캄 선교회를 통해 뒤에서 사람들을 다시 집결시키려고 할 겁니다. 사실 데이비드 차, 캄 선교회 강단에 자주 섰던 목회자들은 다 같은 영적 소경이라고 봐야 합니다. 이미 데이비드 차 학력 위조, 거짓 직통계시, 그 거짓 영성을 알면서도 그 자리, 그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유명세와 권력에 취해서 함께 한 자들입니다. 데이비드 차, 캄 선교회 강단에 자주 섰던 자들은 다 지금 조용합니다. 데이비드 차에 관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마치 이장님이 시한부 종말론을 말할 때 그게 가능했던 것은 250개 교회 목회자들이 같이 징을 치고 사람들을 몰아갔기 때문이었지요. 그렇듯 데이비드 차 그리고 캄 선교회가 그렇게 판을 친 것은 함께 징을 치고 함께 그 강단에 자주 섰던 소경 목회자들, 아니 소경이 아니라 권력에 취한 자들 때문이었습니다.
지금 데이비드 차와 함께 한 사람들은 함께한 사진을 내리고 설교를 다 유튜브에 내리고 있습니다. 이미 함께할 때는 이득이 되기에 함께했지만 데이비드 차가 질타를 받자 이제야 멀리하는 듯 모양새를 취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처구니 없는 자들입니다. 나중 홀리튜브가 다시 모든 설교를 오픈할 때 여러분은 잘 봐야 합니다. 어떤 자들이 자주캄 선교회 홀리튜브에 섰는지를요. 그리고 홀리튜브라는 신사도 채널에 가입한 사람들은 여전히 거기에 있으면 안 됩니다. 데이비드 차가 만든 그리고 이상한 직통계시, 음모론, 시한부 종말론으로 만든 거짓 영이 가득한 채널에 갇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데이비드 차가 떠나도 김영현 시한부 종말론, 음모론에 여전히 사람들이 빠져들게 될 겁니다. 전통 마라나타 신앙보다 시한부 종말론은 더욱더 자극적입니다. 눈에 보이는 움직임과 이리저리 끼워서 맞춘 음모론은 귀에 감칠맛 나게 쏙쏙 들어올 겁니다. 영을 마비시키는 그런 거짓 신사도 혹 시한부 종말론에 빠져 있으면 안 됩니다. 데이비드 차에게 그렇게 당했으면 충분합니다. 다시 김영현 시한부 종말론에 빠져서 살아서는 안 됩니다. 나중 다시 피눈물 흘리게 될 겁니다. 똥인지 된장인지 먹어봐야 알까요? 그 냄새를 맡아보면 먹어보지 않아도 다 알 수 있습니다. 김영현도 데이비드 차처럼 여러 윤리, 도덕적 문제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말고 변승우 이단을 추종하는 김영현 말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